저는 일단 지금 재학 중인 인하대학교 사회복지학과 붙었고요. 그리고 명지대학교 아동학과, 경기대학교 시각정보디자인학과, 그리고 지거국 충북대학교 경영학과까지 붙었습니다. 저는 좀 여유 있었던 게 다 예비 1번이었어요. 예비 1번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좀 나중에 편입 쓰고 시험 다 보고 아마 떨린 시기일 텐데 저는 1번이라 사실 어디든 붙겠지 하고 되게 마음 편하게 있었거든요. 그 이유는 공부를 열심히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학교 생활. 앞에 건 제가 편입용 자기소개고 지금은 제가 인하대학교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. 사실 그런 말 들어보지 않았습니까? 편입을 하면 편입생 차별이 조금 있다. 뭐 이런 말들 좀 커뮤니티나 뭐 이런 데서 떠돌아다닐 텐데 편입생 차별? 그런 거 없던데요. 저는 현재 사회복지학과 저희과 부학생회장으로 선출이 돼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저희 학과에 원래 없던 축구부까지 만들어가지고 축구부 소모임장, 그리고 전공 멘토단이라고 이제 고등학교 돌면서 각 학과 소개하는 그런 멘토들 있잖아요. 거기에 뽑혀가지고 인하대학교 전공 멘토단, 진로교육지원단 멘토 다 하고 있고 과대 학생회 홍보국장까지 다 했습니다. 그냥 진짜 제가 편입 전에 하고 싶었던 거 다 하고 있어요, 진짜. 그래서 지금 아마 힘들 건데 지금 이 억눌린 이 욕구, 감정들을 꼭 내년 3월부터 이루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off the record로 지금 과CC 하고 있습니다. 가자마자 <laughs> 여자친구, 제가 3학년으로 입학을 했으니까 여자친구가 그때 1학년이었거든요. 그래서 off the record로 과CC도 하고 있고, 그리고 제가 원래 가진 능력이 없어서 카페 알바 막 노가다 이런 거 뛰었는데 지금 이제 박준석 선생님께서 야 너네 이제 지금 공부한 거 과외해라 붙어서 과외하고 있습니다. 6명. 고등학교 1, 2, 3학년 하고 있습니다. 네, 아주 짭짤합니다, 여러분. 열심히 해서 과외하십시오.